정말 상권이 괜찮고 이렇게 사업을 하는 그렇게 마련해 주셔서.
좋아요. 어, 본인만의 작품이네.
네.
왜 이거 마음에 들지?
그래서 반했거든요. 아, 사실은 이거 제가
아, 네, 저 명품 샵에 온 것 같은데. <laughs> 본부장님, 저도 이렇게 여기 나와보니까 너무 좋고 또 이렇게 다녀보니까 사고 싶은 것도 많아요. 그러면 제가 그런 마음이 든다면 우리 오시는 우리 시민분들도 다 똑같은 생각일 것 같으니까 이런 거 많이 만들어주시고 또 이런 우리 작가님들도 우리 시민과의 만남을 통해서 자주 이런 기회를 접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주셔서 성공적으로 이끄시고 저는 또 시의회에서 우리 그 본부장님과 우리 작가님들이 잘할 수 있도록 저는 열심히 적극적으로 돕겠습니다.
맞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네, 성공적으로 해주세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